뭔가 세력이 있는 거지.
안녕하세요.
세력이 많은 거지.
유월 만원의 행복.
그러니까 그 새끼
아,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빰빰.
우리 회사 그 지하에 왜 와?
자, 세방만님이 기증해주신 도그마 티셔츠 엑스라지.
우리 회사 좀 빽 있고 돈 있는 애들은 우리 회사 안 왔으면 좋겠어.
자, 오늘의 도우미.
너무
팔십삼 번입니다.
아, 좀 섹시하게.
<laughs>
팔십삼 번 이렇게. 자, 여기 밑에.
아, 여기 밑에.
자, 산이송이 빠더님 기증품 떡볶이 수제 분말 순한 맛.
이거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
관련성만 되면 아주 그냥.
이게 이렇게
아, 구십구 번입니다.
좀 더 섹시하게.
어.
자, 그 다음 산이송이 빠더님 떡볶이 수제 분말 매운맛 몽키 파레트 떡볶이
팔인데. 팔, 어.
애, 아니 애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가 제일 꼴찌 차장인데 지금 내가 가냐고.
섹시하게.
십이 번입니다.
자, 기똥차사님 샤오미 파워 with my 자이로볼 줄넘기.
저 보여드리지 않아?
십사 번입니다.
와우. 저 갖고 싶어.
자,
앞으로 좀 섞어서 이렇게.
자, 나만의 여유님 목 선풍기 괴물 스펙 목 선풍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세 분 갑니다. 자, 하나,
이십 번입니다.
둘,
응, 아니 진짜
칠십구 번입니다.
셋.
구십팔 번입니다.
오! 오! 기봉 기봉 기봉.
오.
오!
<laughs>
자, 기봉도령님이 <laughs> 기증하신 캉스 레플리카 글러브.
어, 내 거, 내 거, 내 거, 제발.
아우, 두구두구두구.
팔십오, 팔십오.
대박.
자, 글러브 캉스. 어, 이거 이번 기증품 중에서
레플리카.
백 번, 백 번 있는 거 맞지?
글러브, 글러브, 걸러브, 걸러브, 걸러브. 자, 글러브, 글러브. 노란색.
어? 삼십.
오.
삼십칠 번입니다.
자, 금부처님 기증하신 스포츠 러브젤. 자, 러브젤 갑니다.
오,
십일 번입니다.
자, 시크동님, 시크동님 라피도 유산균.
축하드립니다.
사십사 번입니다.
와. 자, 당근이님 씨지비 영화 예매권 두 장.
팔십 번입니다.
자, 더클린님 조일이 바람막이 네이비 L. L 사이즈 갑니다.
오십사 번입니다.
자, 로키님 화장품 종합 선물 세트.
나도 좀 했어. 나도 버려야 돼.
팔 번입니다.
자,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김치, 엄마 김치보다 맛있는 김치, 칼바람 태우림의 김치꾼 석박지 삼 킬로그램.
팔십팔 번입니다.
아이.
자, 맛있는 김치꾼 열무김치 삼 킬로그램.
나를 몇 번?
팔십오 번.
안타깝던데?
육십육 번입니다.
자, 지펫님 티라노 테니스라켓, 테니스라켓.
어?
칠십삼 번입니다.
자, 신들린 꽹과리님 비타민 삼 종 캐러멜.
칠십사.
그래. <laughs> 맞아. 그렇게, 어.
이십오 번입니다.
음, 나 또, 그거야, 나부터.
자, 그 다음에 자, 임팩트 마스터피스 삼십이 인치.
칠 번입니다.
시벌로마 삼십삼 인치.
뭐, 뭐이 씨발놈아.
시벌로마.
삼십팔 번입니다.
자, 티 이만, 티 이만.
좋네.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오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티라노 백팩 마지막입니다. 자, 총 백 개 번호 중에서 스물한 개 타율로 치면 이 할 오픈 오리 오지환 타율보다 높은 확률.
오분의
혼자 안 돌리면
어? 백 번.
한, 한 시가 돼야
백 번입니다.
자,
대박. 아, 오영거 짱.
자.
아! <laughs>
뭐였어? 백 번이 뭐였어?
공간 오늘 자기가 보다가.
어? 아, 백.